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앞으로 네 차례에 걸쳐서 어, 플라톤의 국가에 대해서 강의하게 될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부 어, 박성우 교수입니다. 어, 오늘은 본격적으로 어, 이 플라톤의 국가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어, 우리가 왜 이천오백 년 전의 고전인 이 플라톤의 국가를 어, 읽어야 되는가부터 한번 먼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뭐 교양의 차원에서 이, 어, 이 저작을 어, 읽을 필요도 있겠습니다만, 그보다는 어, 또 좀 더 강한 동기를 우리가 찾아보자면 어쩌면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는 보편적인 교훈을 어, 얻기 위해서 어, 우리가 이 오래된 고전을 읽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플라톤의 국가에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어, 얻고자 하, 함일까요? 어, 아마도 그 제목에서부터 어, 우리가 힌트를 얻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플라톤의 국가라고 하는 어, 이, 이 저작은 어, 이 원래 그리스 원어로는 폴리테이아라고 하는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어, 폴리테이아는 국가의 구성 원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한 가지 추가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점은 어, 이 플라톤의 국가라고 하는 저자, 저작은 어, 정의에 관하여라고 하는 부제를 또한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제목을 어, 통해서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아마도 우리가 얻어내야 될 이 어, 플라톤의 국가에서 얻어내야 될 보편적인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정의에 관한, 정의에 관해서 어, 국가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정의의 내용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어, 그런 교훈을 얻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어, 의도가 되어야 되지 않는가 하는 점입니다. 어, 그런데 어, 이런 그 보편적인 교훈이 어, 교훈을 얻어내고 어, 또 그것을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어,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 어떤 근본적인 가정이 전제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가장 근본적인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시대와 장소를 초월해서 이 저작이 사실은 우리가 공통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점입니다. 자, 그러면 정의에 관련해서, 정의와 관련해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 어, 되어야 될까요? 한번 어, 잠시 어, 우리 스스로 생각을 해보면 어, 궁극적으로 정의와 관련된 어, 질문에 있어서는 첫 번째로는 어, 과연 우리가 어, 정의를 어, 어떤 다른 가치보다도 우선해서 추구해야 될 것인가 어, 하는 점을 한번 어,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컨대 정의 말고 우리는 다른 어, 훌륭한 가치들을 어, 지향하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어, 근데 사랑, 어, 가족에 대한 사랑, 또 국가에 대한 사랑, 또, 어, 뭐 종교적인 믿음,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다른 가치로 설정할 수 있다고 한다면 과연 정의라고 하는 이 가치는 어떤 것보다도 우리가 우선해서 추구해야 될 것이냐 하는 물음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 어, 또 이 정의와 관련된 근본적인 질문 중에 하나는, 어, 도대체 정의가 관할하고 있는, 정의가 관여하고 있는 범주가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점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어, 훌륭한, 어, 국가를 칭할 때 정의로운 국가라고 그 일컫기도 하고요. 또, 어, 개인의 경우에도, 개인의 경우에도 정의롭냐 정의롭지 않냐라고 하는 것으로, 어, 구분해서 그 사람을 파, 어, 판단하고, 어, 또 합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정의라고 하는 것은, 어, 국가의 영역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가치이고 혹은 또 개인의 영역에서도, 어, 적용될 수 있는 가치이기도 합니다. 그럼 정의가 정, 진, 정작 관여하고 있는 이 범위는 어떤 것인가 하는 점에 대해서 우리가 근본적으로 물음을 한번 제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최근에는, 어, 글로벌 정의라고 하는 그 이 논의도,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개인이나 국가 차원이 아니라 세계 차원에서의 정의도, 어, 우리가 그 이, 이 추구해야 될 가치 중에 하나라고 하는 점이죠. 자, 이렇게 본다면, 어, 정의의 영역, 정의의 범위가 도대체 어디까지인가라고 하는 것이 또한 우리가 어, 물어야 될 정의와 관련된, 어, 근본적인, 어, 물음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고 하는 점이죠. 마지막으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정의와 관련된 근본 질문 중에 하나는 우리가, 어, 어떤 것이 정의라고 하는 것이, 어, 파악됐다고 하더라도 혹은 정의와 관련된 앎이, 어, 성취됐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실천하는 것하고는 다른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과연, 어, 정의에 대한 앎과 또 그 실천의 관계는 어떠한 것인가? 이 양자 간의 괴리는 어떤 그 문제를 야기하고 있고 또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하는, 어, 그런 문제를 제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 플라톤의 국가를 통해서 어떤 보편적인 교훈을, 어, 얻으려고 한다고 할 때, 어, 근본적으로 따져 물어야 될 질문이 무엇인가를 한번, 어, 찬찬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뭐 그런 과정, 그런 관점에서, 어, 시대를 초월한 어떤 보편적인, 어, 교훈을 플라톤의 국가 읽기를 통해서, 어, 얻어낼 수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어, 점, 점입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아까 예를 들었던 그 어떤 근본 질문에 대한 것들은 뭐 그것이, 어, 모든 질문을 다 포괄하고 있다거나 그것만이, 어, 그것만이 우리가 찾아야 될 질문이라고 하는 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이제 플라톤의 국가를 스스로 읽어가면서 어떤 것이 사실은 시대를 초월한 보편적이고, 어, 근본적인 질문인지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어, 생각해보고 따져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어, 갖기 바랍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어, 플라톤의 국가를 어떻게, 어, 앞으로 읽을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합니다. 어, 뭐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 어떤 고전이든 간에, 어, 우리가 취해야 되는 자세 중에 하나는, 어, 대단히 꼼꼼하고, 어, 아주, 어, 어, 철저하게 읽어야 된다고 하는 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너무나, 어, 당연한 그 이 태도겠죠. 그런데 플라톤의 국가 혹은 플라톤의 저작을 우리가, 어, 꼼꼼하게 읽는다고 할 때, 어, 주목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플라톤의, 어, 저작들은, 어, 대부분 대화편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 하는 점이죠. 자, 대화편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 인물이, 어, 존재하고 또 대화가 이루어진 시간과, 아, 장소가 있다는 점입니다. 또 나아가서, 어, 대화를 촉발하게 된 어떤 동기도 있다고 하는 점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플라톤의 저작을 꼼꼼하게 읽는다는 것의 의미는 그것의 내용을 면밀하게 파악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내용을 담고 있는 전체적인 형식이 무엇인가, 뭐 이런 것들까지도 총체적으로, 어, 이제 그, 이, 이 집중해서 읽어야 된다고 하는 그런, 그런 점입니다. 뭐 이것과 관련해서는 조금 이따가 이제 일권의 내용을 우리가 들어가면서, 어, 같이 한번 따져보기로 하고요. 어, 두 번째로 그 어떤 그 고전을 특히, 어, 이 플라톤의 대화편처럼, 어, 어, 고대 사상과 연관되어 있는 그런 텍스트를, 어, 읽을 때는 이 텍스트가, 어, 어떤 특정한 저자에 의해서 쓰여졌다고 하는 점, 그리고 또 그 저자는, 어, 자신이 속한 어떤 시대적인 역사적인 맥락을 갖고 있는 점, 가-, 갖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어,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자, 플라톤의, 어, 이, 이 저서는, 어, 두말할 것 없이 플라톤이라고 하는 저자가 자신이 속해 있는 어떤 역사적인 맥락 안에서, 어, 자신의 의도를, 어, 전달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텍스트를 작성했다라고, 어, 가정을 하는 것이 타당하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당연히 이제 플라톤의, 플라톤이 갖고 있었던 어떤 역사적인 맥락이 무엇이었는가라고 하는 점을, 어, 이제 상기하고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어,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어, 대화편의 그 이, 이 주, 등, 주요 등장 인물이 되는, 어, 소크라테스의 존재를 우리가 떠올릴 수밖에 없고, 이 소크라테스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어, 아테네 시민들에 의해서, 어, 재판을 받았고 또, 어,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어, 근데 어, 소크라테스를 등장시켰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역사적인 맥락을 우리로 하여금 상기하라라고 하는 그런, 어, 의도를 플라톤이 갖고 있었다라고, 어, 이 상, 그 가정을 하, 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또 마찬가지로 다른 어떤 그 등장인물이 등장한다면 그 등장인물을 통해서 어, 플라톤이 그 전달하려고 하는 의도가 게재되어 있다라고 가정하는 것이 타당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여기서 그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우리가 텍스트를 읽어 나갈 때 어, 뭐 이러저러한 그 소위 상반되는 해석이 가능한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지금 말씀드린 어떤 역사적인 맥락에 환원시켜서 소위 플라톤이라고 하는 저자가 어떤 역사적인 맥락에 있었는지 그 역사적인 맥락에 환원시켜서 어떤 그 이, 어, 논쟁이 되는 지점을 해석하는 것은 어, 대단히 조심스럽게 행해져야 된다고 하는 점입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어, 어떤 그 이, 이 부-, 의견이 분분한 그 텍스트에 대한 해석이 존재할 때 그 좀 더 우리는 텍스트의 내용에 집중해서 그, 어, 해석을, 어, 시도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당연히, 어, 이 플라톤이라고 하는 저자가 갖고 있는 역사적인 맥락이 중요하지만 그 역사적인 맥락은 플라톤의 의도, 어, 그러니까 텍스트를 통해서 전달하려고 하는 의도를, 어, 해석하는데, 어, 방해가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하는 점입니다. 어, 정치 철학 사에 등장하는 사상가들의 텍스트와 또 그들이 속해 있는 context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느냐는 사실은, 어, 그 학자들 사이에, 어, 논쟁이 되어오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플라톤의 텍스트를 읽음에 있어서는, 어, 앞으로 우리는 좀 더 그 이 플라톤의 텍스트 자체에 대한 이해에 집중해서, 어, 해석을, 어, 시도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어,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또 이 얘기는, 어, 지금 네 차례에 걸쳐서 이 강의를 하는 중에 우리가, 어, 뭐 여러 가지 어려운 그, 그 서로 사-, 상반되는 해석들이 존재할 때 어떤 식으로 해석할 건지를 이야기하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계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자, 이제 그 이 일 권의 내용을 좀, 어, 소개를 하고, 어, 또 어떤 문제들이 검토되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이 플라톤의 국가는, 어, 대화편의 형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등장인물이 존재하지요. 어, 소크라테스, 어, 그리고 소크라테스하고 같이, 어, 있었던 글라우콘, 어, 그리고, 어, 케팔로스라고 하는 그 사람의 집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 또 폴레마르코스, 케팔로스의 아들입니다. 또, 어, 소피스트인 트라시마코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등장을 하고 있고요. 장소로는, 어, 이것이 아테네가 아니라 특이하게 피라이우스라고 하는, 어, 항구 도시에서, 어, 행해지고 있는, 어, 그런, 그런 대화편입니다. 왜, 어, 대부분 소크라테스가 대화를 나눴던 것은 대부분 어, 아테네였는데 여기서는 왜 아테네가 아닌 그런 곳을 설정했을까?
어, 이런 점들을 사실은 뭐 지금 딱히 그 어떤 그 단정적인 대답을 어, 내놓을 수는 없습니다만, 어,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지금 이 어, 플라톤의 국가를 읽어 나가면서 충분히 숙고하고 고민할 어, 필요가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가정은 플라톤이라고 하는 저자가 어떤, 어떤 장치도 어떤 구성, 내용의 구성 요소도 어, 어떤 그 이 의도나 목적 없이 그 설정해 놓지 않았다고 하는 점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어, 그 의도나 목적이 무엇이었는가를 우리가 충분히 어, 따져보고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어, 취지에서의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 이 어, 대화편이 이제 시작하게 되는 그 계기가 대단히 독특하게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 점을 우리가 어, 일권에서 어, 관찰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과정은 뭐 소크라테스와 글라우콘이라고 하는 이, 어, 이 두 사람이 피라이우스에서 아테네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그 이 길목에 어, 폴레마르코스라는 사람이 쫓아와서 어, 이, 이 소크라테스 일행을 어, 케팔로스 자기 아버지 집에 좀 데리고 가서 얘기를 좀 같이 하자. 자기네들이 어, 베풀려고 하는 향연에 좀 참여해달라고 하는 그런 어, 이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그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일권의 초반 부분을 그 텍스트를 보면은 어, 재미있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 그런 그 설득의 과정에 있어서 폴레마르코스가 어, 좀 자신들의 그 자, 자, 자기가 같이 동행해온 사람들의 숫자가 대단히 많으니까 만약에 설령 소크라테스가 거부하더라도 우리가 강제로라도 끌고 갈 의사가 있다. 뭐 이런 식의 어, 내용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뭐 어떻게 보면 그냥 재미를 돋구기 위한 그런 그 이 어, 대화가 시작되기 이전에 어떤 그 이 어, 장면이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만, 또 한 가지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앞으로 이제 정의와 관련해서 대단히 많은 논쟁들이 전개되고 있고 거기에는 어, 서로 다른 이견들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대화를 통해서 정의와 관련된 논의가 전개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어, 설득을 통해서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는 것을 의미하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의 의사가 자신의 의견이 더 옳은 것이라고 이제 어, 믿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설득의 어, 전개 안에는 사실 어느 정도 강제 요소도 만약에 그 설득을 받아들이지 않게 되면 어, 강제할 수 있는 그 여지도 동시에 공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첫 번째 그 이 장면은 어, 설득과 강제의 공존이 지금 정의 논의의 전개, 논의가 전개되는데 어, 대단히 중요한 그 이 밑그림이 되게 어, 밑그림으로 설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그 이, 어, 추정해 볼 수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어, 또 한 가지 어, 이 어, 드라마적인 소위 극적인 구성에서 우리가 참고해야 될 사항은 지금 이 케팔로스라고 하는 이 집에서 어, 이 소크라테스와 주요 다른 어, 이, 어, 대화 상대자들하고 어, 이 대화가 논의 그 되는 어, 과정 중에 실제로 대화에 참여하진 않지만 이 대화를 어, 이, 듣고 있는 다수의 청중이 존재하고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케팔로스 집에는 이미 어, 그 향연에 참여하고 있었던 어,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어, 소크라테스와 글라우콘이라고 하는 이 일행이 지금 들어와서 참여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실제로 대화에 참여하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다수의 사람들이 지금 이 논의를 어, 이, 지켜보고 있다라고 하는, 하는 점. 뭐 그 얘기는 어, 사실 이 정의와 관련된 이 문제가 어떤 뭐 일대일의 대화로서 어떤 쪽이 옳고 그르냐라고 하는 문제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어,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그 이, 이 내용들을 얼마나 어, 설득력 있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실제로 실천하느냐의 문제하고 관련이 있다고 하는 점을 어, 엿볼 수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어, 이런 그 극적인 배경을 어, 이, 가정하고 구체적으로 일단 일 권의 내용을 조금 어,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일 권은 대표적으로 이제 그 이 세 개의 정의관이 어, 제시되어 있습니다. 어, 케팔로스라고 하는 어, 이 집 주인이죠. 케팔로스라고 하는 노인장이 어, 제시하고 있는 어, 정의관은 정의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 이 정직하고 어, 남에게 꾸은 것을 어, 다 되돌려주는 것, 뭐 이것을 이제 정의의 기본 모토로 삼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폴레마르코스라고 하는 사람의 정의관은 어, 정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어, 결국 어, 친구에게 이득을 주고 어, 적한테 해를 주는, 어, 저 친구와 적을 나누고 거기에 적절하게 어, 이득과 해를 주는 것, 이것을 어, 정의라고 규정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트라시마코스라고 하는 어, 이 소피스트는 결국 정의라고 하는 것은 어, 강자의 이득에 봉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굉장히 어, 이 강력한 어, 그리고 굉장히 도전적인 어, 제안을, 그 정의관을 내놓고 있습니다. 어, 세 정의관을 어, 소크라테스는 다 어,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권 마지막은 이 세 권, 세 개의 정의관이 다 어, 이제 논박당한 상태에서 그러면 도대체 정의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떤 어, 당혹함, 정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작 우리가 어, 이해가 없었구나라고 하는 그런 소위 아, 아포리아에 이르는 것으로 어, 일 권의 내용은 종결됩니다. 이 세 정의관이 어떻게 제시됐고 어떤 식으로 지금 그 이 논박되고 있는지를 하나씩 꼼꼼히 따져볼 수는 없습니다만 그 의의에 대해서 어, 같이 생각을 해보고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 더 토론할 수 있는 그런 내용거리를 어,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팔로스의 어, 정의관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정직, 어, 거짓말하지 않고 그 다음에 꾼 것을 되돌려주는 것. 어, 케팔로스는 사실 무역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말씀드린 정직이라고 하는 요소가 가장 중요한 어, 정의의 내용이 어, 된다고 받아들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대한 소크라테스의 반박은 어떻게 보면은 어, 굉장히 부차적이고 아주 지엽적인 내용과 관련된 그런 어, 논박이었습니다. 예컨대 어, 무조건 어, 정직하고 무조건 그 이 꾼 것을 갚는다고 하는 것이 어, 항상 옳은 것이 아닐 수도 있다. 예컨대 어, 어, 무기를 빌려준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지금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그 무기를 돌려달라고 했을 때 그 무기를 어, 정직하게 또 꾼 것을 갚는다고 하는 차원에서 돌려주는 것이 타당하겠느냐? 어, 대단히 그 이, 어, 지엽적인 부분에 대한 논박이죠. 또는 어, 이런 소크라테스의 그 이 논박이 어, 어쩌면 어, 이 꼬투리 잡기식의 그런 논박이라고 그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한 가지 여기서 이제 그 따져봐야 되는 어, 것은 소크라테스가 그런 식의 논박을 하고 그런 것을 진행한 이유는 어, 지금 이 사람들이 모여서 정의가 무엇인가를 어, 논하고 따질 때 어, 어떤 특정한 상황에 따라서 내가 이런저런 판단을 어, 하면서 어, 그래서 정의를 내가 적용하는 이런 식의 지금 논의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경우에도 항상 옳은, 그래서 부차적이고 어떻게 보면 지엽적인 상황이라고 설정되어 있을지 모르지만 어, 그런 것까지도 다 포괄해서도 항상 내가 어떤, 어떤 그 이 상황에서도 다 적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정의의 어, 개념이 무엇인가, 이런 것을 지금 촌, 어, 추구하고 있다라고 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엽적인 것으로 보여지는 것을 어, 지금 소크라테스가 제기한 것이고 그것에 대한 또 이 논박도 진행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폴레마르코스의 정의관과 그 비판에 대해서 조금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폴레마르코스의 정의관은 어, 어떤 것이 그, 이, 뭐, 적에게는 어, 해를 주고 또 친구에게는 어, 이득을 준다라고 하는 이런 주장이 어, 그 담겨져 있는 것인데, 거기에 대한 어, 소크라테스의 문제 제기는, 자, 그러면 어, 누가 친구고 누가 적인지 어떻게 알 것이냐? 그것이 만약에 혼동되어 있다면 전혀 다른 매칭이 이제 생기는 거겠죠. 뭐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 하나는 어, 내가, 내가 그 이 이득이라고 어, 하는 것이 정말로 친구한테 이득인지, 혹은 내가 해라고 여겼던 것이 정말 해인지, 어, 그게 해가 손해가 되는 것인지, 이, 이 내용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것이 어쩌면은 어, 폴레마르코스의 정의관의 내용을 완전히 어, 뒤집어 버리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문제 제기를 합니다.
어, 이 문제 제기는 사실은 정의가, 정의를 행함에 있어서 결정적으로 전제가 돼야 되는 것은 정의가 무엇인지, 어떤 것이 이득이고 어떤 것이 해인지, 또 어떤 것이 누가 친구이고 누가 적인지를 아는 것, 앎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앎의 요소가 이제 그 첫 번째로 제기되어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는 뭐 우리는, 우리는 흔히 어쩌면 사회적인 정의는 어, 사람들이 어떻게 합의하느냐, 어떻게 어떤 것이 정의라고 믿느냐, 이것에 따라서 규정될 수 있다라고 믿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폴레마르코스에 대해서 어, 제기되어 있는 지금 소크라테스의 논박의 내용 안에는 정의의 내용은 어, 앎과 지혜라고 하는 요소가 반드시 전제되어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점을 심각하게 어, 제기하고 있는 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어, 트라시마코스의 정의관에 대해서 한번 어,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트라시마코스의 정의관은 우리가 한편으로는 상식적으로 어, 갖고 있는 정의관에 어, 상당히 부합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런가, 그런가 하면 어, 트라시마코스의 정의관은 결국은 어, 우리가 그 이 정의라고 일컬어지는 것은 어, 법을 준수하는 것인데, 그 법의 기원을 따지고 보면 결국은 어, 사회 공동체 안에서 권력 갖고 있는 자들이 어, 법을 어, 그 제정을 하고 어, 따라서 그 법의 내용은 권위가 있고 가장 강력한 자들의 이익에 따라서 그 법을 어, 만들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결국 그 법을 따른다는 것은 강자의 이득에 봉사하는 결과가 되지 않느냐. 어, 뭐 이런 주장은 그, 어, 사실 한편으로는 우리가 동의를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여전히 그, 그 꺼림칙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 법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어, 뭐 대부분 강자에 의해서 그들의 이익에 맞춰서 어, 법을 준수한다고 하는 측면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그 법이 항상 강자의 이득에만 어, 봉사하는 그런 법으로 어, 취급될 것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트라시마코스의 정의관은 한편으로 우리가 그 동조하는 측면이 있지만, 그래서 어쩌면 어, 여러분들 중에는 어, 이 플라톤의 국가 일 권을 읽는 중에 어, 트라시마코스의 정의관이 나올 때 어, 뭐 내적 내심 그 이 속이 시원한 그런 것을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또 다른 한편 어, 우리가 정의를 추구한다고 하는 것이 정말 트라시마코스의 정의관에 따라서 어, 그런 정말 강자의 이득에 봉사한다는 것만으로 그 그칠 수 있는 것이냐 하는, 거, 하는 것은 상당히 어, 의문의 여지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이런 그 정의관을 어, 접하게 될 때 어, 이, 어, 마지막으로 이제 일 권 마지막에 내리게 되는 결론은 어, 사실은 세 개의 정의관이 다 어, 소크라테스에 의해서 어, 논박이 됐지만 정작 그렇다면 정의는 과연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어, 우리가 확실히 밝혀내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어, 일종의 어, 이 아포리아 상태, 어, 소위 어, 이제 그 이 어쩔 줄 모르는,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태에 직면하게 됐다고 하는 것이 어, 이 일 권 마지막 단계에 어, 소크라테스와 그 나머지 대화 상대자들이 갖게 된 그런 어, 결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자, 일 권까지 내용 이제 여기까지 그 이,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하기로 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지금 이렇게 그 뭐랄까 일종의 아포리아 상태에 이르게 된 대화 상대자들이 아포리아 상태에 어, 그치고서 그냥 어, 자리를 뜰 수는 없는 일이니까 어, 정의와 관련돼서 어떤 어, 논의를 새롭게 시작해야 될 것인지 또 어떤 방식으로 시작하고 있는지 그 얘기를 다음 시간에 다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